애들아 밥 먹자 밥 먹자 식탁 없으니까 오늘 이렇게 먹는 거야 알았지? 아빠 식탁 보이야아 아직 식탁은 없구나. 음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. 네네. 네. 와 추억의 밥상이네요. 아, 네? 아, 명란젓. 어 아, 근데 저거 맛있는데. 아 맛있죠. 밥 많이 먹어야지. 야. 배신하지 않는 간장 밥+ 밥밥 엄청 맛있어+ 아, 맛있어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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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맛있맛 잘 먹는다. 면면 먹는 먹을 수 있을까? 오, 짤 텐데. 어, 텐데잘된 물이지. 잘 먹었다. 아, 맛있다. 배가 <laughs> <오, 내가> 블록테인 <플러티에 웃음> 나왔어. <맞아>. 동사해진어. 머어머 <laughs> 일부러 밥을 네, 일부러 묻혀 온 거죠. 후식으로. 어... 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야 잠깐만, 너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여기. 여기가그정헷갈리죠야문 열었다. 여, 문 열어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손님이 <콜라보> 들어와 어요세 안녕하세요. 들어오세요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. 안녕로세요안녕하세요 아, 노아랑 예나도 같이 왔어요. 에바 이모가 쌤 아빠랑 저... 저... 14년 지기 절친이거든요. 야 통화하는 게 정말 많은 절친들이네요. <laughs> 엄마 다좋서 <안 와서> 그래요. <laughs> 리에이모의 첫째 딸 예나는 덴틀리랑 동갑이래요. <laughs> 많이, 많이 컸다, 예나, 노와 <laughs> 이사 축하해, 축하해. 집이 아니, 너무 아니, 좋아, 너무 좋아.

돈시지나좀 봐봐.